귀염이야! 입에서 튀어나와라! 가! 에. 반갑습니다. 브링입니다. 오늘 저랑 해볼 게임은 바로 아스트로크립입니다. 메인 화면부터 뭔가 필이 딱 오시지 않습니까? 이 게임은 바로 우주선에 잠입한 외계인이 버글버글 번식에 성공하는 그런 게임입니다. 한마디로 우주선 본격 번식 프로그램? 뭐야? <laughs> 아무튼 제가 주인공입니다. 제가 외계인이 돼서 우주선에서 아주 안전하게 우리 자손들을 무럭무럭 번식시키면 되는 게임이죠. 저랑 함께 가보실까요? 번식력을 보여주지. <laughs> 자, 이것도 뭐 한글 번역은 안 된 것 같아요. 음, 영어인데 뭐 그닥 즐기는데 영어가 필요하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또 우리는 게이머의 직감이 있잖아. 자, 갑시다. Objective 어쩌고저쩌고 use mouse click around area 뭐 어쩌고저쩌고 뭐 사용법 가르쳐주는 것 같죠. 자, 시작입니다. 무슨 실험실 같은데 얘는 딱 보니까 시체 같아. 자, 여기 무슨 환풍구 같은 것도 있고 버튼? 어, 이거 불이 꺼졌다 켰다는데? 잠깐만, 시체 한번 눌러볼까? 어, 지퍼가 열렸습니다. 어? 우주인이다. 우주복 아닙니까 이거? 자, 뭐야? 어? 와! <laughs> 내가 태어났다. 내가 우주선 헬멧 앞유리 깨고 지금 귀염귀염이 외계인, 귀염, 귀염한 거 맞지? 암튼간에 외계인이 깨어났습니다. 얘를 성장시키고 번식을 시켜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일단은 불을 꺼볼까? 킬까? 뭐야? 어디 이동할 수 있나? 예, 안녕! 위, 위로 올라갈 수 있나? 오! 아, 뜨거워! 조명, <laughs> 조명이 뜨거운가 본데? 잠깐만. 아! 삼겹살 구이 냄새. 자, 그러면 불을 끄고, 어, 이게 이제 안 뜨겁겠지? 일로 가봅시다. 오케이, 나이스! 회오리 타기. 어, 사람이다. 누구지? 이 우주선의 연구원 같은 사람인가? 사람을 급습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눌러보겠습니다. 자, 먹어버려! 번식시켜! 어? 아, 그렇습니다. 어, 내가 너무 만만하게 봤나 보네. <laughs> 자, 우리 다시 깨어날게요. 이제 저 사람한테 무턱대고 들이대면 안 된다 이거지. 자, 우주선에서 외계인 탄생. 아, 자, 불 꺼주고요. 아유, 시끄러워. 불 끄고 올라탑니다. 사람이 오겠죠. 자, 여기서 신중해야 돼. 그렇다면 자, 불 꺼볼까? 껐다 켰다. 아, 사람은 전혀 지금 <laughs> 이상함 눈치채지 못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어, 이게 환풍구 들어갈 수 있나? 오! 나사 풀 수 있다. 좋아서 나사 풀어버리고요. 어, 동전소리. 자, 환풍구 안으로 들어가자. 오케이, 들어갔다. <laughs> 방에서 빠져나왔네. 자, 이거 뭐야? 이쪽으로 가볼까? 어, 소리 들어보소. 어, 뭐야? 이상한 곳이야. 미로야?
뭐 하는 거야? 이쪽으로 들어가 볼까? 어! 이거 슈퍼마리오 같아. <laughs> 어! 어! 한 포기 밖으로 나왔습니다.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뭐야 이거 핵이득? 나 지금 포즈를 어떻게 푼지 모르겠어. 어쨌든 난 번식 성공할 거고지 화장실으로 왔네. 뭐지? 어? 문을 열고 닫고 하는 것 같고. 저기요? 자, 이거 변기 한번 눌러봅시다. 아! <laughs> 그렇습니다. 역시 똥 눌 때 건들면 안 됩니다. 자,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변기를 누르니까 사람이 바로 냅다 던져버리니까. 자, 사람 눌러볼까 직접? 아이고야! 만만치 않네요. <laughs> 자, 그렇다면 변기 눌러도 안 되고 사람 눌러도 안 되고. 어, 문 열 수 있다. 자, 이때 들어가! 아! <laughs> 아하, 나이스 타이밍이 필요했어요. 자, 알았어. 문을 열 때 사람이 딱 갈 때 변기 속으로 들어가 보자고요. 기대된다. 어떻게 될까? 자, 침착하게. 딱 문 열자마자 바로 들어가는 거예요. 자, 락 풀고 열고 들어가! 오케이! 꼬링! 자, 지금 저는 변기 안에, 변기 안에서 유유히 똥과 함께 수영하고 있습니다. 다음 타겟은 바로 저기겠죠. 자, 갑시다. 똥꼬샷! 호! 호호! 고통스러워! 어, 한 단계 진화한 것 같은데 지금 입으로 나왔어요. 와, 진화했대요. 자, 잠깐, 잠깐, 이 문 열고 밖으로 나가는 건가? 오케이, 나가자. 어, 뛰쳐나가. 어, 뭔가 진화했어. 지금 거미같이 생겼어. 물고기하고 거미하고 붙여놓은 것 같아요. 허허허. 자, 가볼까요? 번식을 더 하려면 더 커야 될 것 같은데. 문을 열 수 있네요. 문 한번 열어볼까? 어, 여기 아까 처음에 시작했던 그 실험실이다. 잠깐 들어가 보자. 애송이, 이제 난 강력해졌다고. 자, 이제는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처음에 제가 태어났을 때 그 민달팽이같이 굼벵이같이 생겼을 때는 바로 그냥 납작하게 됐는데 이번엔 끝내주갔어. 이번엔 제가 먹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어! 독심 발사! 메디컬 덱? 어, 아이디 카드 회수했어. 신분증 같은 거. 어? 이거 뭐야? Choose? 자, 진화를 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얘, 두 번째는 얘입니다. 얘는 꼴뚜기같이 생겼고 얘는 쭈꾸미같이 생겼는데 결국은 다 오징어과네. 자, 아무거나 할게요. 자, Yes. 오, 진화했다, 진화했다. 외계인 대가리. 외계인 대가리 문어발로 성장했습니다. 자, 일로 가볼까요? 오, 여긴 뭐야? 리셉션? 자, 여기도 문 열 수 있나? 저기요? 오! <laughs> 아니, 얘는 외계인 닮은 애는 전파로 사람을 조종하는 건가 봐요. 닌겐, 내 말 잘 들어라. 넌 지금부터 나에게 조종당할 것이다. 내가 널 먹을 것이니 자, 무릎을 꿇라. 너와 나는 합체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왠지 딱삐리. 이거 뭐야, 문 닫아버려? 어!
Oh my god. 굉장히 스펙타클합니다. <laughs> 이 정도일 줄이야. 자, 이 시체, 몸뚱아리만 남은 이 시체에다가 내 다리를 방가 합체다 우리는. 어... 하하하. 우린 한 몸이 됐어. 최종진화 문어 대가리. <laughs> 자, 갑시다. 자, 이제는 뭐 이렇게 움직이 눌릴 수 있는 건가? 어떻게 하는 거지? 자, 아이디 카드를 요거 끌고 봅시다. 오케이, 통과. 지나간다. 난 어디서든 다 다닐 수 있어. 이제 우주선은 내 손바닥 아니야. 자, 일로 지나갈게요. 이 환풍구는 못 누르네. 야, 진짜 좀비 같다, 좀비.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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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문을 닫아버렸어. 근데 난 인간의 뇌파를 조종할 수 있다고? 짜라짜라, 짜라짜라. <laughs> 썰려버렸습니다. 이 전기, 이 전기문인가 레이저문? 썰려버렸어요. 자, 그 다음 어떻게 열지 이걸? 지나갈 수 없나? 어? 손! 어, 손을 들어서 <laughs> 손을 들어서 잠금 해제했습니다. 자, 지나갈게요. 뭐야 이 게임 도대체. 이 병맛스러운 잔인함. 자, 이 아이디 카드 얻은 걸로 끌고 보면 되겠지? 오케이, 여기 가보자. 아, 번식시키자. 뭐야? 어, 그냥 자동으로 가는데? 뭐죠? 이 비장한 음악 뭘까요? 끝난 거야 설마? 그건 아니겠지. 근데 지금 누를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얘는 어디로 가는 걸까요? 문어 대가리. 헤이? 아니 뭐 언제까지 가는 거야 지금? 헤이 문어 대가리, 언제까지 갈 거야? 멈춰! 어디가? 뭐야 이거? 청소 도구함에 들어갔어. 여섯 시간 후. 여섯 시간 동안 청소 도구함에서 혼자 뭐 한 거야? <laughs> 아! 극혐! 아! 어쨌든 번식 성공! 아, 근데 이렇게 더러울 줄이야. <laughs> 아, 그렇습니다. 어, 어떻게든 사람을 조종해서 문어대가리 에어리언은 뇌파를 조종해서 인간을 마음대로 조종할 수 있었죠. 아, 자, 그렇다면 우리 외계인 두 종류 선택할 수 있었잖아요. 첫 번째 외계인 한번 선택을 해볼까요? 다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는 진행 방법을 아니까 바로바로 해봅시다. 시체 문 열고 깨어나라 굼벵이여. <laughs> 자, 굼벵이 불 끄고요. 아예 뜨겁지? 아, 내가 깜빡했다. 미안. 불 끄고 올라타. 자, 사람 들어오겠지. 나는 환풍구를 열고. 자, 다 열어. 나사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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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사풀기. 자, 일로 들어가는 겁니다. 아, 근데 우리 아까 이쪽으로 가보자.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 갈 수 있나? 어우, 소리. 어우, 밥도둑. <laughs> 아, 여긴 막혔네요. 어차피 저쪽이네. 히든. 자, 이쪽으로 가봅시다. 자, 한 번 정도 눌린 것 같고. 가운데로 들어갔나? 이쪽으로 들어갔나? 아, 몰라. 일단 들어가보자. 찍는 거야. 일로 나와라. 일로 나가라. 오케이, 됐어. 아, 뭐야 이 퍼즐은. <laughs> 대박인데. 자, 나갔죠. 바로바로 감염시키고요. 두 번째 캐릭터 골라봅시다. 자, 문을 열어주고 똥통 입수! 넌 감염이야! 입에서 튀어나와라! 가! 가!
<laughs> 자, 문 열고요. 나갑시다. 폴짝. 자, 두 번째 인간을 감염시키러 가지. 난 진화를 할 것이야. 자, 갑시다. 걷는 소리 좀 웃겨. <laughs> 야, 잠깐만, 여기 문, 아 그래, 아까 여기였지? 자, 가서 바로 감염시킵시다. 감염, 두 번째 진화가 이루어지겠죠. 가 아이디 카드 챙기고요. 자, 아까 이 에일리언 문화 대가리 했으니까 이번엔 쭈꾸미를 해볼까요? 쭈꾸미 진화! 오, 얘는 소리가 더 무서워. 아, 이러죠. 어, 생긴 건 좀 귀엽게 생긴 것 같기도 하고. 어, 순전히 제 개취입니다. 개인 취향. 자, 갑시다. 진행합시다. 얘도 번식을 성공해야지. 자, 이 여자 아까 뇌파로 조종했었는데 지금은 어떻게 해야 되지? 문을 그냥 열어? 아, 문을 못 엽니다. 어떻게 해야 돼 그럼? 저기요. 자, 이 카드를 일단 끌고. 오, 그냥 지나가는 거야? 이 여자가 문 지킴인데 지금 뇌파 조정이 안 돼요. 일단 아이디 카드 끌고 지나갔습니다. 오, 이제 한 풍구 들어갈 수 있네. 가보자. 오! 야, 지금 침 뱉어서 다 녹여버린 거야, 철을? 아, 얘는 무슨 공격하는 애인가 보다. 산성발사, 산성발사. 자, 그럼 이것도 바로 녹일 수 있겠다. 내 침은 에일리언 침이야. 자, 뒤로 가고 뒤잡이 해야 되겠다. 뒤잡이. 아하, 닌겐, 난 널 뒤잡이 할 거야. 발사! 아! 생각보다 어, 하드코어하네요. 자, 이거 치워버려. <laughs> 위에 몸뚱아리 치워버리고 다리를 점령했습니다. 자, 그럼 다시 뒤로 갈까? 어, 아이디 카드 끌고 일단 가자. 얘도 지금 여기서 끝난 거야? <laughs> 아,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얘도 이걸로 끝난 것 같은데요. 아마 지금 청소 도구함에 여섯 시간 동안 알을 깔아 가겠죠. 번식 프로그램, 번식 작전, 결국 두 가지 외계인 모두 성공했습니다. <laughs> 결과가 기대되는데, 아, 극혐인데 또 봐야 돼? 알 적당히 깔아. 아이고, 청소 도구함 들어갑니다. 여섯 시간 후 우리는 굼벵이 파티를 즐길 수가 있어요. 굼벵이 파티. 아, 극혐! 아! 오늘은 아스트로크립이라는 아주 간단한 게임 즐겨봤습니다. 두 마리의 외계인으로 진화해서 우주선을 점령하는 번식 프로그램이죠. 자, 무료로 즐길 수 있으니까 제가 링크를 달아놓겠습니다. 설명란에 링크를 가시면 누구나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어요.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도 다음 시간에 새로운 게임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바이바이. 잘 봐요.